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티어를 맞춰라! 한 유저의 플레이를 처음부터 끝까지 관전하면서 그 유저의 티어가 어딘지 맞춰보고 예상해보는 바로 그 컨텐츠. 오늘 모신 분은요, 가인님, 바로 위도우메이커 유저신데요. 신청해주실 때 본인 소개로는 핵의심을 많이 받았었대요. 스트리머들에게도. 과연 얼마나 잘 쏘길래 핵의심을 받으셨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돌아가려나봐요. 그러니까 포지션을 일단 정면에서 잡지 않고, 오오 설마? 헐! 아, 이렇게도 쏠 수가 있어? 어, 일단 몸샷 두 방으로 스근하게 시작합니다. 느낌 살짝 있죠? 오! 무빙 한 발 쓰고서 무빙하는 거. 아, 근데 서열 정리 당했습니다. 상대 위도우메이커도 좀 쏘는데요. 양팀 위도우메이커 자존심 싸움 시작합니다. 아, 이거 위도우한테 일 대일 지는 거 그쵸 못 참죠. 반대로 이번엔 메르시 공버프 받으면서 서열 정리했고요. 어, 일단 같은 팀 한조가 한 명 잡아줬고, 여기서 위도우 서열 정리만 해준다면? 어, 근데 뒤에 겐지가 있어요. 어, 이거, 아, 백팔십 도 에임 돌렸는데 잡지는 못했고. 자폭에 죽나요? 이인궁 상대 자폭. 그치만 겐지 잡아줬고, 에임으로. 역무빙으로 위도우 헤드샷. 어, 자리아가 마무리해준 상황. 이러면 충분히 해볼만 하죠. 이걸 위도우메이커가? 상대 송하나까지 잡아주면서, 아, 멱살 잡고 밀어줍니다. 그쵸, 안되겠다 싶었는지, 오, 아나까지 상대팀 딜러도 겐트, 윈디, 네, 위도우메이커 옹골지게 물기 위한 조합으로 바꿨고요. 와, 트레이서 도망갈 거 예상해 있어, 에임이 미리. 아, 침착하게 몸샷 한 방. 오, 몸샷 두 방으로 잡아냈고요. 깔끔하게 젠야타. 상대가 겐트 윈디긴 한데 포지션을 지금 잘 잡아서 물리고 있지 않는 모습이죠. 침착하게 총알 한 발 안 쏘는 상황. 본인 위치 들키면은, 오, 야, 뭐야, 방금 에임 따라가는 거. 아, 그치만 상대가 용검턴이어서 밀릴 수밖에 없었고요. 위도우를 많이 하시다 보면은 상대 겐트 윈디 나오는 상황 많이 있을 거거든요. 이 상대 돌진 조합에 카운터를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도 계속 보겠습니다. 일단은 변수 만들어주기 위해 살짝 돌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같은 팀 자리아가 젠야타 잡아줬어요. 초월 있는. 아, 근데 뽕스턴 자폭엔 죽지 않았지만 트레 겐지한테 물렸고요. 겐트가 물러와요. 이 상황 살아남을 수 없겠죠. 아, 어, 그래도 메르시가 발키리 쓰면서 거점에서 비벼주고는 있는데, 어, 할만한가요? 부활까지 성공합니다.
이걸 메르시가 비벼주고 있어요. 버티는 동안 위도우메이커 이러면 올 수 있죠? 일단 비비기 위해 트레이서로 바꿔갖고 젠야타 잡아줬어요. 겐지까지? 알고 보니 트레이서 유저였다? 오, 아나까지? 그쵸, 상대 저 조합 위도우메이커여서 힘들었지. 오, 이 정도 에임이 있으면은 트레이서로 충분히 캐리할 수 있죠. 어, 아, 위도우메이커, 아, 서열정리? 아, 이러면 자존심 조금 상할 수 있거든요. 남은 시간 십 초인데 위도우메이커가 살아나긴 했는데 겐지 두방. 오, 잡았어요. 이걸 또 다시? 오, 아나까지? 아, 네, 디바가 옹골지게 물러왔고 부조화까지 걸려있어서 녹습니다. 네, 메르시가 부활하고 있어서 케어가 안 됐고 그래도 할 거 다 하고 갔기 때문에 좀 해볼 만한 상황이긴 한가 싶었는데 상대 딜러 위도우메이커도 메르시 잡아주고 제냐 루시우까지 잡아주면서 막아내는 그림이죠. 네, 이 라운드 시작됐고요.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이 자리 어디야? 아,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구나. 어, 독설계로 디바 위치 확인하면서 돌아오고. 어, 위도우 깔끔하게 서열 정리. 저 어떻게 보고 쏜 거야? 와, 저 실각? 와, 위도우 점프 무빙하자마자 캐치해서 단 한 발로 잡았고, 그러니까 안 맞을 것 같은 건 애초에 접어서 본인의 위치를 안 들키려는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아, 궁극기일 때 내 얼굴 보이면 죽을 수밖에 없었고. 어, 근데 겐지가 옹골지게 물러오는데 잘 버티면서 살아나고 있어요. 저 겐지 잡을 수 있을지? 아, 썰려버렸고요. 아, 상대 위도우 궁극기에 겐지 용검이어서 일단 좀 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오, 나올 것 같은데 상대 위도우 궁이니까 예측해서 한 번씩 쏴봤고, 그러니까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이미 탈광물의 플레이인 것 같아요. 그쵸? 시야도 좋고요. 아, 야, 상대 위도우도 잘 쏘네. 어느덧 이거점 중반까지. 오! 침착하게 아나. 상대 위도우가 위도우 의식하는 동안 이 위도우는 아나를 잡아줬어요. 지금 포지션 엄청나게 수비적으로 잡고 있죠. 상대 겐지 디바가 워낙 까다롭다 보니까. 아, 침착하게 송하나. 겐지가 먼저 물러왔고요. 잡나요? 튕겨내기 일단 메르시 케어 받으면서 따발총으로 겐지까지. 그래서 위도우까지 헤드샷 한방. 그치만 차징이 부족해서 안 죽었고, 와, 이거를 또 막아내는, 네, 바이님의 위도우 모습이네요. 위도우 메이커까지 잡아주고 겐지까지, 아나까지, 네, 잡아내면서 막았고, 어, 자신감이 생겼는지 살짝 공격적인 포지션. 상대 나올 거 예상해서 입구컷 노리는 거죠. 하지만 브리핑이 나왔는지, 어! 아니, 어떻게 보자마자 저렇게 빡 쏘는 거야? 일단은 안정적인 포지션으로 다시 살아 돌아오면서, 아, 근데 같은 팀이 힐 밴이 좀 많이, 오! 야, 저 틈새에는 위도우를 보고 쏜다고? 얘 젠야타도 한 방? 아, 근데 용검! 그 와중에 몸샷 맞추고 독 깔고 갔네요. 삼 거점으로 갑니다. 양팀 박빙이에요. 아, 그리고 훅 하고서 한 발 쏘고 딱 도는 거 헤드샷 피하기 위한 플레이였죠? 그러니까 이분은 상대방이 어디일지 좀 예측을 해서 많이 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핵의심을 많이 받는 것 같고, 그쵸? 상대가 화물을 위해서 누가 밀고 있겠지, 이런 걸 약간 예상해서 쏘는 게 보이시네요. 그쵸? 지금도 에임이 항상 예상하는 위치에 가 있어요. 와, 그리고 궁극기를 쓰면은 일 킬씩은 무조건 내는 모습. 이렇게 되면 압박할 만하죠? 와, 이, 이거를 또 잡아? 자폭에, 와, 위도우메이커까지? 이거 지면 위도우 입장에서 억울할 수 있거든요? 아, 이거를 아쉽게, 네, 패배해버리는 모습이네요. 이거는 억울할 수밖에 없는 한 판이었어. 이 정도 해줬는데 졌다? 조금 상대방의 밸런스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이님의 위도우메이커 플레이를 쭉 지켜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 에임. 순간순간 아쉽게 빗나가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그 빗나가는 과정 속에서도 안정적인 게 보였어요. 약간 매끄럽달까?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에임은 합격점, 마스터 이상, 금화 이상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임만 좋은 괴물들이 있어요. 에임만 좋은 괴물들의 특징은 포지션을 잘못 잡아서 본인 에임 믿고 나가다가 까불다가 죽거든요. 근데 이 위도우메이커님은 안정적인 포지션으로 상대방이 올 동선을 예측해서 쏘는 플레이가 많이 나왔어요. 상당히 고tier의 플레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이분의 종합적인 티어 예상을 해보자면 정확하게 금화 초반대 사천백이십사 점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님의 위도우메이커의 플레이는 어디였을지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결과는요? 빠밤! 아! 아쉽게 마스터 후반대 삼천구백구십일 점에 있는 위도우메이커 주셨는데, 아, 힐러는 일단 그 맛이네요. 아, 지난 시즌에는 랭커까지 다셨었네. 이분이 근데 어, 최근 하고 계신 부계정이 있다고 하시는데 부계정도 한번 볼게요.
아, 이 계정을 위도우메이커를 많이 하셨구나. 아! 사천사백이십 점도 하셨었어, 위도우로? 저격수 메타 땐가 보네. 일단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한 판 좀 해보신 소감은 어떠셨어요?
하바나 때 상대 <laughs> 겐트 윈디라서 좀 힘, 힘들었어.
아, 그때 좀 빡셌다.
아직 제가 그것까지 커버할 실력은 안 돼요.
그리고 저한테 연락을 주실 때 뭐 핵의심을 좀 많이 받으셨었다고 해요. 그럼 실제로 좀 이렇게 예측하는 샷을 많이 쏘시는 편인 것 같은데 뭐 언제 또 핵의심을 받으셨었습니까?
태준님하고 도현님하고 미라지.
아, 진짜요? 아, 신도림즈 삼인방 분들에게 핵의심을 다 받으셨었어요?
네네.
야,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위도우메이커 쏘시는 게 미리 에임이 가있어. 상대방 무빙을 예상해서. 근데 이렇게 한 판을 지켜보니까 어, 상대방이 없는 위치에도 미리 여기로 올 것 같다는 지점에 미리 에임을 두고 계시는 플레이를 많이 하시죠.
네네.
아, 혹시 감도는 어떻게 쓰시나요?
저 디피아이 팔백에 감도 오 써요.
아, 저랑 어? 비슷하네요. 어쩐. 그럼 뭐 마지막으로 조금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위도우 좀 버프해주세요.
아, 맞아. 체력 너프 좀 너무 심하긴 했어. 아, 근데 사실 위도우 너프 먹을 만도 했어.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아, 조심히 들어가세요.